안녕하세요. 성장의 씨앗입니다. 오늘은 노자 도덕경의 마지막 구간 일흔한 장부터 여든한 장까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도덕경 전편을 마무리하는 이 구간에서 노자가 전하고자 한 궁극적 메시지를 느낄 수 있을 텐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지부지 상의 부지지 병에. 알지만 모른다고 여기는 것은 최고이며 모르는 것을 안다고 여기는 것은 병통이다. 아는 것을 자꾸 드러내려 하지 않고 모른다고 겸손하게 접근하는 태도가 오히려 진정한 앎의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교만하지 않고 배움을 열어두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노자의 메시지죠. 민부의 칙데이지. 백성이 위험, 권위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정말 큰 위험이 닥쳐온다. 백성이 권위를 전혀 두려워하지 않게 된 상태는 사회가 무너지는 전조일 수 있습니다. 이는 권력을 남용하라는 뜻이 아니라 백성과의 조화로운 관계가 무너졌을 때 발생하는 혼란을 경계하는 표현으로도 읽힙니다. 용어 감칙살, 용어부 감칙활. 감히 나서는 용기는 죽음에 이르고 감히 나서지 않는 용기는 살아남는다. 노자는 여기서 용기가 곧 저돌적인 태도가 아니라 때로는 물러서거나 겸허히 대응하는 것이 진정한 용기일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무모함과 참된 용기를 구분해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민항외사. 사람은 본래 죽음을 두려워한다. 인간이 죽음을 근본적으로 두려워한다는 점을 언급하며 통치자가 이 점을 과하게 이용하거나 남용하면 안 된다는 경고로도 해석합니다. 생사 자체를 담담하게 보는 노자의 시각이 드러납니다. 민직이 이기상식세지다. 백성이 굶주리는 것은 이 사람들이 세금을 너무 많이 거두기 때문이다. 평민의 고통이 과도한 착취나 세금 부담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무위 사상의 바탕 위에서 간섭 착취를 줄이고 백성을 편안히 해야 한다는 노자의 정치 철학이 잘 드러납니다. 인지생야유약 기사야 견강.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약하지만 죽을 때는 단단하고 강하다. 살아있음은 유연함을 의미하고 죽음은 경직됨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노자는 부드럽고 약한 것이 생동감을 상징한다고 말하며 물처럼 유연하게 살아가는 태도가 오히려 강건하다는 역설을 다시금 상기시킵니다. 천지도 손유여의 보부족. 하늘의 도는 남는 곳에서 덜어 부족한 곳을 보충한다. 만물이 조화를 이루는 원리 가운데 넘치는 곳은 줄이고 부족한 곳은 채워 균형을 맞춘다는 개념입니다. 인위적 욕심 대신 자연의 균형을 본받으라는 노자의 주장을 읽을 수 있죠. 천하막 유약어수 이공견강자 막지능승.
천하에 물보다 부드럽고 약한 것은 없으나 단단하고 강한 것을 치는데 물을 이길 자가 없다. 물은 대표적으로 유연하고 약해 보이지만 바위를 뚫고 산을 깎아내기도 합니다. 도덕경 곳곳에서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는 노자의 역설이 다시금 강조됩니다. 화대원 필유여원 안가이위선. 큰 원한을 화해시켜도 원한이 조금이라도 남게 마련이니 어떻게 참된 선을 이룰 수 있겠는가? 분쟁이나 원한을 억지로 봉합해도 미세한 불씨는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노자는 가능한 한 사전에 대립을 만들지 않고 무위자연의 조화로운 관계를 지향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소국과민 사유십백지기이부용. 작은 나라에 적은 백성이 살게 하여 비록 열백의 도구가 있더라도 쓰지 않도록 한다. 여든장은 노자가 그리는 이상 사회의 한 단면입니다. 작지만 소박한 공동체에서 인위적 과도한 도구를 쓰지 않고 자연과 가까운 삶을 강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신언부미 미언부신 선자부변 변자부선. 참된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참되지 않다. 선한 자는 말재주가 없고 말재주가 좋은 자는 선하지 않다. 도덕경의 마지막 장에서 노자는 꾸며낸 말이나 말재주로 꾸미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을 중요시함을 역설합니다. 겉으로 화려함 대신에 속이 단단한 진실을 추구하라는 것이죠. 이렇게 여든한 장까지가 마무리됩니다. 이로써 노자의 도덕경 여든한 장을 모두 낭독하고 주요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지며 무위, 부드러움, 겸허, 자연 등 노자의 가르침이 관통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께서는 어떤 구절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도덕경 전편 시리즈에 함께해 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고전 속 지혜를 계속 나눠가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콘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